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했는데 운동 끝나고 나니까 건강은 모르겠고 허리만 아픈 그 이상한 기분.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요즘은 많은 분들이 운동을 했는데 왜 더 아프지? 이렇게 속으로 한숨 쉬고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아마 들으시면 아니, 그럼 지금까지 내가 한 건 뭐야? 이렇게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평생 동안 건강해지려고 열심히 하던 운동들 중에서 나이가 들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운동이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 운동들이 관절과 척추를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사실. 이거 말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어서요. 사실 요즘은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이제는 운동 좀 해보자 하고 마음 잡고 윗몸 일으키기 20번 해보셨다가 다음날 침대에서 20분 똑바로 못 일어나고 목 스트레칭 한다고 360도 한 바퀴 돌렸더니 그 다음부터 목이 자기 마음대로 안 돌아가고 레그프레스에서 무게 욕심냈다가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끼익 소리 나는 것 같은 느낌. 혹시 공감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닙니다. 그 동작들 사실은 젊을 때나 가능한 운동이었고 나이 들면 오히려 우리 몸을 공격하는 아주 위험한 운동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조차 운동은 많이 할수록 좋다는 분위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오랫동안 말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데이터를 보면 특정 운동들은 디스크 압력을 3배나 더 올리고 무릎 연골을 빠르게 닳게 만들고 경추를 비정상적으로 압박하고 심지어 안압혈압까지 위험하게 올립니다. 즉, 건강해지려고 했던 운동이 오히려 여러분 몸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어떤 운동이 나이 들면 절대 하면 안 되는지, 왜 위험한지 정확한 이유, 대신 어떤 운동을 해야 관절과 척추를 평생 지킬 수 있는지, 연구 데이터로 나온 진짜 움직임의 원리, 이걸 한 번에 정리해 드릴 겁니다. 특히 나는 매일 하는데, 혹은 이 운동은 TV에서도 좋다고 하던데 하실 만한 운동들도 포함됩니다. 오늘 내용은 여러분의 고관절, 무릎, 척추, 목을 앞으로 10년, 20년 더 버티게 만드는 핵심 정보니까요. 시간 절대 아깝지 않을 겁니다.
혹시 운동하다가 몸이 더 불편해졌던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나누어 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나이 들면 하면 안 되는 운동의 진짜 이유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제게 상담을 요청하신 69세 장영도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은퇴 후 몸을 관리해야겠다며 매일 아침 헬스장에 가셨고 레그 프레스도 하고 계단도 뛰어오르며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셨다고 했습니다. 운동하는 자신의 모습이 그렇게 뿌듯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젊은 사람들과 똑같이 무게를 올려가며 운동하는 게 자랑스러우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무릎이 시큰하고 허리가 무겁게 당기기 시작했지만 운동이 부족해서 그렇겠지 하고 더 강하게 밀어붙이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굳어있는 느낌이었는데도 윗몸 일으키기를 50개씩 하셨고 목이 뻣뻣하면 목 돌리기를 더 크게 돌리셨다고 해요. 그러다 결국 계단에서 주저앉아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다고 하셨어요. 그때서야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으셨던 거죠. 다행히 저와 상담하면서 운동 방법을 바꾸고 무리하던 동작을 모두 끊자 몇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72세 박미숙님이셨는데요. 목이 자주 뻐근하다며 매일 목을 360도로 돌리는 스트레칭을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더 크게 돌리고 더 자주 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팔이 저리고 두통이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목과 어깨가 아팠는데도 스트레칭이 부족해서 그런 줄 알고 더 열심히 하셨다는 거예요. 결국 목 뒤쪽이 당기고 손가락 끝이 시린 증상까지 나타나서 저를 찾아오신 거였습니다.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모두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걸 모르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보시면 첫째로 왜 지금 운동 방식을 바꿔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되고, 둘째로 어떤 동작이 관절을 망가뜨리는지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셋째로 평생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안전한 운동법을 완전히 익힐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노년기의 관절과 척추를 망가뜨리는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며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 확인한 내용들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노년 관절과 척추를 망가뜨리는 운동 습관 6가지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허리를 깊게 굽히는 동작은 디스크에 강한 압력을 주거든요. 한국근골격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허리를 굽힐 때 디스크 압력이 평소에 3배까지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박재홍 70세님은 뱃살을 빼려고 잇몸 일으키기를 꾸준히 하다가 급성 디스크 통증으로 걷기조차 힘들어지셨어요. 허리는 굽히지 않고 데드버그처럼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코어를 강화하는 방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허리가 둥글게 말리는 동작은 절대 반복하면 안 되고요. 여러분은 지금도 잇몸 일으키기를 하고 계신가요? 두 번째는 목 돌리기 스트레칭이에요. 목을 360도로 돌리면 경추 관절이 비정상적인 압박을 받게 됩니다. 국내 노년 척추 연구팀에 따르면 과신전 동작은 신경 공간을 급격히 좁힌다고 발표했어요. 정문희 73세님은 목이 뻣뻣해서 목을 크게 돌리다가 팔 저림과 두통이 악화되었습니다. 앞, 뒤, 좌, 우로 지그시 눌러주는 정적 스트레칭만 하시면 되고 반동을 주거나 과하게 젖히는 동작은 금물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습관처럼 목을 돌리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레그 프레스 운동입니다. 과도한 압력이 무릎 연골을 빠르게 소모시켜요. 고관절 무릎 압력 분석 연구에 따르면 90도 이하로 구부려서 밀 때 연골 압박이 급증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은호 68세님은 무게 욕심을 내다가 반월상 연골 손상 진단을 받으셨고요. 체어 스쿼트처럼 맨몸 중심의 기능성 운동이 훨씬 안전하며 무릎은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은 무게를 얼마나 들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거꾸리 운동이에요. 머리 쪽 혈압 상승으로 눈과 뇌의 부담이 크거든요. 국내 안압 연구 보고에서 거꾸리 체위는 안압을 짧은 시간에도 급격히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영길 71세님은 거꾸리 사용 후 심한 두통과 시야 흐림을 경험하셨어요. 눕거나 앉은 자세에서 척추 이완 운동을 하시면 되고 고혈압이나 눈 질환이 있는 분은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집에 거꾸리 기구를 가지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아령 들고 옆구리 기울이기입니다. 비대칭 압력이 척추 신경공을 좁히거든요. 척추 퇴행 연구 자료에 따르면 측면 압박은 추공 협착 위험을 높인다고 나와 있어요. 송미정 66세님은 옆구리살을 빼려다가 협착증 증상이 심해지셨습니다. 척추를 중립 상태로 유지하는 사이드 플랭크가 훨씬 안전하고 기구를 들고 몸을 기울이는 동작은 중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 운동을 한 번쯤 해보신 적 있나요?
여섯 번째는 계단 뛰어오르기예요. 무릎 연골에 체중의 몇 배가 실리면서 노년층은 버티기 어려워집니다. 계단 하강 시 무릎 부하가 평지의 5배까지 증가한다는 노년 보행 연구가 있어요. 이강우 65세님은 계단을 매일 뛰어올랐다가 연골 연화증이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계단은 천천히 오르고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권장하며 절대 뛰거나 반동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계단을 어떤 속도로 이용하고 계신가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실천 정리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노년 관절을 지키는 안전운동법을 완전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데드버그로 코어 안정을 강화하는 방법이에요. 허리를 굽히지 않고 깊은 복근을 깨우는 데 가장 적합한 운동입니다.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고요. 양팔과 다리를 번갈아 천천히 내려서 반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코어 힘이 약해진 느낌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정적 목 스트레칭으로 경추를 이완하는 거예요. 근육 긴장도를 낮춰서 통증을 줄여주거든요. 절대 목을 돌리지 않고 좌, 우, 앞, 뒤로 15초씩 유지하시면 됩니다. 현재 목이 자주 뻐근하신가요? 세 번째는 체어 스쿼트로 하체 기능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일상에서 필요한 기능성 근력을 길러주거든요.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천천히 앉고 천천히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의자에서 일어날 때 힘든 느낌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만세 자세와 고양이 낙타로 척추를 이완하는 거예요. 척추 마디마디를 부드럽게 펴고 숨을 고르게 해줍니다. 허리를 과하게 꺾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천천히 호흡하며 동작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아침에 허리가 뻣뻣한 편이신가요? 다섯 번째는 빠른 걷기와 인터벌 걷기입니다. 심폐 기능을 무리 없이 끌어올려 주거든요. 숨이 차도 대화가 가능할 정도의 강도로 유지하셔야 하고 3분 천천히 1분 빠르게 걷는 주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평소 걷기 속도는 어느 정도이신가요? 여섯 번째는 벽을 이용한 팔굽혀 펴기예요. 무릎이나 손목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상체 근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서 천천히 밀고 당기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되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한발서기 균형 운동입니다. 낙상 예방에 가장 중요한 균형 감각을 기를 수 있어요. 처음엔 벽이나 의자를 잡고 시작하시다가 점차 시간을 늘려 가시면 됩니다. 하루에 양발 각각 30초씩만 해도 효과가 있거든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열심히 한다고 좋은 운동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방식이 좋은 운동이라는 점이에요. 잇몸 일으키기처럼 허리를 꺼는 운동, 목을 세게 돌리는 습관, 무게를 욕심내는 레그 프레스, 계단을 뛰어오르는 행동처럼 그동안 상식이라고 믿었던 방식들이 오히려 관절과 척추를 빠르게 소모시키는 잘못된 관리였던 거죠. 반대로 dead bug, chair squat, 정적 스트레칭, 걷기처럼 천천히 반복하는 안전한 운동은 노년의 연골과 디스크를 지키는 효과가 분명해요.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확인한 건데, 잘못 관리하면 평생 통증에 시달리면서 거동이 불편해지고 일상생활조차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관리하면 걷기 편하고 여행도 자유롭게 다니고 손주도 마음껏 안아줄 수 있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드리면, 첫째로 계단만큼은 절대 뛰지 않고 천천히 오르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둘째로 목이 뻐근할 때 돌리지 말고 앞뒤좌우로 지그시 눌러주는 정적 스트레칭으로 바꾸시고요. 셋째로 잇몸 일으키기 대신 dead bug로 코어를 안전하게 강화하시길 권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에 관절을 오래 쓰게 만드는 생활 루틴과 식습관까지 포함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관절 보호 방법들과 어떤 영양소가 연골 재생에 도움이 되는지까지 완전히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조택 구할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